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어서 오세요. 수현 씨.
네, 안녕하십니까. 눈물의 여왕에서 백현우 역할을 맡은 김수현입니다. <laughs> 이렇게 3년 만에 찾아뵙게 됐습니다. 네, 박지은 작가님 좋은 작품 만나서 무려 1년 동안 열심히 촬영하고 또 아주 배려 깊은 아주 좋은 스태프분들 만나서 네, 좋은 작품 나올 거라고 저도 굉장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눈물의 여왕에서 홍해인 역을 맡은 김지원입니다. 오늘 먼 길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좀 어려웠던 부분인데 이 3년 차의 부부인데도 불구하고 그 여기 어딘가에 불꽃이 있는 상태, 그 설렘이 아직 사라지지 않은 상태, 네, 그런 부분들을 이제 표현을 하는 게 많이 어려웠던 것 같아요.
네. 있는. 예.
처음에 접근하기가 어떻게 그 3년차 부부면은 막 뭐 이미 좀 무르익을 대로 익은 느낌도 나면서 뭔가 막 그러면서도 또 같이 이렇게 설렘을 공유할 수 있는 뭐 그런 포인트들을 네, 감독님들께서 많이 고민해 주셨습니다.
그렇죠. 고민도 해주셨고 그 어려운 걸 김수현 씨가 해냅니다. 자, Kim Jiwon 씨.
저도 좀 비슷한 부분의 고민을 가지고 있었는데 말씀해주신 것처럼 원래 같은 경우라면 모르는 사이에서 만나서 차근차근 알아가다가 설렘을 느껴가고 갈등을 맞이하고 이런 순차적인 것들을 저도 많이 해왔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처음에 맞닥뜨리자마자 3년이나 묵은 그 전에 이제 연애할 때랑 또 다른 감정들을 쌓아서 백현우라는 인물이랑 마주해야 하니까 연애랑은 또 다른 결혼 생활에서 쌓인 감정이나 갈등들을 품고 냉랭한 분위기를 연기를 한다는 게 조금 어려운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부의 권태라고 해야 할까, 어려움이라고 해야 할까, 이런 부분들을 처음에 어떻게 표현하는 게 좀 더 잘 전달이 될까, 그런 부분들을 이제 수현님과 감독님 분들과 얘기를 많이 나누면서 촬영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박성훈 씨.
예, 일단 김수현, Kim Jiwon 씨 이번에 처음 작품 호흡 맞추는데 좀 부부 호흡 어떠셨는지 궁금하고.
아마 우리 현장, 우리 드라마에 계시던 스태프분들은 아마 100% 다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Kim Jiwon 씨가 정말 그 사람이 선합니다.
참 좋죠. 맞아요.
예, 그리고 참 그 현장에서 또 연기를 할 때나 하지 않을 때나 참 배려심이 참 깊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게 그 질문이 좀 진행된 다음에 또 얘기를 해야 되는데 못 참고 미리 말씀드리면 별명을 좀 저는 배려의 여왕이라고 예, 좀 해드리고 싶고, 예, 또 2차적으로 또 집중력의 어떤 여왕이라고 예, 말씀드리고 싶은데, 예, 그 현장에서 참 집중력이 좀 어마어마하셨고요.
배려해요. 배려해요.
예, 그 부분 제가 되게 이렇게 좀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좀 중심을 좀 잃을 때가 있었는데, 예, 그 또 지원 씨 보면서 다시 중심을 잡기도 했고, 그만큼 에너지도 되게 이 작은 체구에서 에너지도 어마어마하셨고, 예, 좀 여러모로 도움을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감사드립니다.
아, 그게 시너지죠. 시너지. 자, 우리 지원 씨는 어땠나요? 호흡.
아유, 이게 <laughs> 그러니까 지금 뭐라도 빨리 지금 만들어 무슨 왕을 붙여야 될까 지금 계속 <laughs> 잠깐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laughs>
자, 우리 집중력의 여왕, 배려의 여왕,
아이고. <laughs> 애드립에 <laughs> 그죠? 지금 근데
애드립의 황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너무 재미있고 유쾌한 분이셔서 저는 현장에서 그런 에너지를 많이 받으면서 촬영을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초반에 너무 많은 걱정과 근심과 이런 것들을 들고 현장에 갔는데 이제 수현님과 함께 호흡을 맞추면서 긴장이 점점 풀리는 게 느껴지고 초반에 다행이라고 해야 할까요? 그래도 조금 서로 긴장감이 있는 씬들이 이제 촬영을 하다 보니까 그때는 또 그 감정들이 맞았는데 서로 조금씩 더 알게 되고 좀 더 편안해지고 하면서 진행되는 그 부부의 그 상황들이 저한테는 좀 도움이 많이 됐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저랑은 조금 반대 성향을 가지고 있는 배우분이셔서 체력도 완전 좋으시고 촬영 끝날 때까지 지치지 않으시고 완전 에너자이저인 스타일이신데 저는 이제 촬영을 하다 보면은 중간에 살짝 지칠 때가 있는데 그럴 때도 계속 이렇게 <laughs> 항상 웃음과 재미를 주셔서 끝까지 지치지 않고 잘 촬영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야, 정말 <laughs> 두 분 너무 기대가 돼.
감사합니다. 네, 저희 1년 정도의 시간 동안 굉장히 즐겁게 또 열심히 촬영했습니다. 재미있는 스토리와 또 멋진 미장센과 또 너무나 훌륭하신 배우분들과 감독님과 스태프분들과 함께 열심히 만든 작품이니까요. 많은 기대와 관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현 씨.
네, 저희 눈물의 여왕에 나오는 네, 퀸즈가의 가족들과 또 용들이의 가족들, 예, 또 그리고 그 가족들의 어떤 온도 차이 같은 것들도 이렇게 유의 있게 보시면 예, 더 재미를 느끼는데 배가 될 것 같습니다. 예, 많은 기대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눈물의 여왕에는 예, 제목이 눈물의 여왕인 만큼 정말 가지각색의 눈물들이 다 나옵니다. 예, 그 부분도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